하나, 둘, 셋, 인사.
안녕하세요. 권하준입니다.
네. 오늘은 이자 계산법, 단리와 복리입니다. 지난 시간에 금리에 대해서 배웠었고요. 자, 통장에 돈을 넣어두었더니 돈이 생겼어요. 내가 100만 원 넣었는데 1년 뒤에 보니까 100만 원보다 돈이 더 생겼어. 뭐가 붙어서 그렇지?
복리?
아니, 복리가 아니고 이자가 붙어서 그렇죠.
아,
네. <laughs> 이자는 은행에 내 돈을 맡겼을 때 받는 돈이에요.
네.
그리고 은행에서 돈을 빌렸을 때도 추가로 돈을 내는 게 이자죠.
이자.
그럼 이자는 왜 생겨날까?
음, 그 돈을 맡긴 걸 다른 사람한테 빌려주고 그 다른 사람은 이자를 내고
어, 맞아요, 맞아요.
해서 또,
은행이 그렇게 돌아가죠. 돌아가는데 기다림에 대한 기회비용 혹은 위험 부담의 대가예요. 근데 은행에 돈을 빌려주고 돈을 내가 못 받을 이 일은 거의 없다. 거의 없고 안전하긴 하고 대부분을 기다림, 기회 비용으로 생각을 하면 되는데 방금 하준이가 얘기했던 것처럼 내가 은행에 돈을 빌려주면 은행은 내가 빌려준 돈을 가지고 돈이 필요한 또 다른 사람한테 돈을 빌려줘. 그렇게 해서 은행을 돈을 벌고 거기서 발생한 수익금의 일부를 다시 이자라는 명목으로 우리한테 주는 거예요. 자, 이자는 원금과 이자율을 곱한 거예요. 원금이 얼마인지, 이자율이 얼마인지에 따라서 우리가 받거나 혹은 내는 이자가 달라져요. 자, 이자를 주는 방식에는 단리와 복리가 있는데, 먼저 단리는 원금, 내가 맡긴 돈에 대해서만 계산을 해서 이자를 주는 방식이에요. 만약에 하준이가 100만 원을 1년에 10%의 단리 이자로 돈을 맡겼다라고 해보자. 그러면 1년이 지난 뒤에 100만 원의 10%인 10만 원의 이자를 받겠죠.
네,
그렇죠? 그리고 또 1년이 지났어. 그래도 여전히 원금에 대해서, 원금인 100만 원에 대해서만 이자율 10%를 정하기 때문에 1년 뒤에도 2년 뒤에도 3년 뒤에도 이자는 매년 10만 원씩만 받아요.
네.
그런데 복리는 시간이 지날수록 원금에 대해서만 하는 게 아니라 붙는 이자에 대해서도, 그래서 원금과 이자를 합한 거에 계산을 하는 거야. 그래서 이, 그래서 이게 어떻게 달라지냐면 1년일 때는 원금 100만 원에 이자 10%, 10만 원.
오,
그래서 110만 원이지만 이게 2년째가 되면 100만 원 원금에 대해서만 계산을 하는 게 아니라 100만 원 플러스 1년 차 때 받은 이자 10만 원까지 더해서 110만 원에 대한 10%. 그러면 11만 원이거든.
어, 어.
그래서 2년째는 11만 원을 더 받아서 원금이 120만 원이 아니라 121만 원이 돼요.
그럼 복리가 더 좋은 거네.
아, 그쵸. 복리가 더 좋죠. 아까 단리는 여기가 120만 원이었지만 2년 차 때 복리는 121만 원이 돼요. 이자와 원금을 합한 걸로 계산을 하니까. 그래서 단리 복리를 계산을 해보면 100만 원을 1년에 5%의 이자로 맡겼을 때 단리는 10년 뒤에는 원금과 이자를 합한 게 150만 원, 20년 뒤에는 원금과 이자를 합한 게 200만 원, 30년 뒤에는 원금과 이자를 합한 게 250만 원이야. 근데 근데 복리는 아빠가 아까 복리는 시간이 지날수록 차이가 많이 난다 그랬잖아.
그러면,
복리는 10년 뒤에 162만 8,895원, 20년 뒤에는 260만 원이 넘어가고 30년 뒤에는 430만 원이 넘어가. 같은 돈 100만 원을 맡겼는데 단리냐 복리냐에 따라서 30년 뒤에는 저렇게 많은 금액이 차이 나는 거야.
헐. 근데 단리랑 복리랑 차이가 나는데, 그럼 사람들이 단리에만, 아니, 복리에만 더 많이 할 거 아니에요.
똑같은 100만 원인데. 음. 그렇죠. 복리가 있으면 사람들은 복리 상품을 더 많이 하겠죠. 같은 퍼센테이지라면. 그래서 은행에서 단리 이자를 주는 상품을 많이 내놓을까? 아니면 복리 이자를 주는 상품을 많이 내놓을까?
단리요.
그렇죠. 은행 입장에서는 복리로 주면 손해니까. 그래서 별로 없어. 복리의 상품이.
안 돼. 나도 살려 있는데.
그래서 30년 뒤에는 똑같은 돈 100만 원을 맡겼는데 30년 뒤에는 182만 원이나 차이가 나. 굉장히 많이 차이 나지, 그지? 그래서 그거를 복리의 마법. 시간이 돈이다. 시간 차이가 많이 나면 날수록 복리와 단리는 차이가 많이 나요.
네.
그래서 복리가 이자를 훨씬 더 많이 받을 수 있다. 자, 단리는 왜 시간이 지나도 이자 금액이 늘어나지 않을까? 아까 뭐에 대해서만 계산을 한다 그랬지?
음,
단리는?
어, 그 원금.
맞아. 잘 들었구나. 단리는 이자를 합하지 않고 원금에 대해서만 계산을 하기 때문에 당연히 시간이 아무리 지나도 이자 금액이 똑같아요. 근데 복리로 저축을 하면 돈이 더 빠르게 늘어나는 이유는 뭐 때문에 그렇다겠죠?
원금에다가 그 1년 전에 받은 이자까지 합해서 해가지고 계산해.
음, 그렇지. 그렇지. 복리는 원금에다가 이자를 합한 금액에 또 이자를 매기고 또 이자가 들어온 거를 또 원금에 합해서 또 거기에 대해서 계산을 하니까 그래서 시간이 1년, 2년, 3년 지나면 지날수록 복리와 단리는 차이가 많이 나게 돼요. 이렇게 단리와 복리의 차이에 대해서 배워봤고 여기에 학습지와 이 PPT 자료는 네이버 카페 어디라고요?
공부방이요.
네이버 카페 여기 네, 네이버 카페 트레이드스터디 공부방에 가시면 아빠와 아들의 주식경제 이야기가 있습니다.
트레이드 스터디요.
거기에서 자료를 다운받아서 자녀분들과 함께 공부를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서 인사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내가 문제 좀 풀어볼래. 머리 좀 일로 옮겨봐.
강흥보 대표, 이안 전문가, 김민형 전문가는 개인 투자자에게 전화, 메시지 등 개별 접근을 하지 않습니다. 모든 결제는 트레이드스터디 사이트에서만 이루어지며 별도의 계좌로 입금받지 않습니다. 각별한 주의 부탁드립니다.